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어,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칠월 이십팔일 현재 시각은 네 시 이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케이피엠테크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뭐, 뭐, 지금 촬영을 안 한 지 한 며칠밖에 되진 않았는데 그 사이에 변화가 좀 많았었네요. 삼천삼백 원들을 이탈하고 이십일선에 잠깐 이탈했다가 오늘 바로 좀 반등이 나와줬어요. 어, 일단 반등이 나와준 다음에 다시 삼천삼백 원들을 다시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저점을 확인한 게 지지구간들을 여기로 일단 지켜주고 있다. 육십일선에서의 반등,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순차적으로 이탈했다가 육십일선에서 아래 꼬리 말아 올리고 다시 어, 반등 흐름들이 좀 나온 거거든요. 수급이 좀 개인 투자자들이 좀 집중이 되는 모습들, 어, 보여줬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서, 어, 다행스럽게도 지지구간 약간 이 여기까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항 구간, 저항 구간을 좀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만약에 내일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 단기적으로 좀 이런 식으로 움직임들 다시 좀 뚫어주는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들, 결국에는 삼천삼백 원들 여기 삼천삼백 원 돌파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삼천삼백 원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 전고점인 삼천오백 원. 중요한 부분들이 렌질루마 긴급 인상, 긴급 사용 승인, 어, 에프디에이도 그렇고 유럽, 유럽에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임상 일상, 임상 일상 결과는 상관없이 에프디에이 승인만 나오면, 유럽의 승인만 나오면은, 어, 수출입 신청을 할 거라고 해요. 수출입 신청을 한다라고 하면은 국내하고, 어, 필리핀 이쪽으로, 어, 이제 판매를 본격적으로 케이피엠테크랑 텔콘 알에프제약이랑 나설 수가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여부, 어, 승인이 나왔다라는 소식들이 나와주면 주가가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보일 수가 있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소식들이 나와주지 않기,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뭔가 특징적인 이슈들이 좀 나와주면, 어, 국내에서 임상 승인을 받았다, 뭐 이런 소식들이 들려줄 때도 한번 통튀었고, 어, 긴급 사용 승인을, 어, 제출했다 통튀었고, 임상 삼 상 결과가 나왔다 통튀었고, 이런 렌질루마 관련된 이슈들이 나와주면은 통통 튀긴 해요. 그런 걸 보면은 아직까지, 어, 재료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구나. 소멸, 재료가 소멸된 움직임들은 아니구나. 뭔가 좀 지켜주곤 있구나. 대신 장기 이평선이랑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어, 여기 이 구간에서 돌파하는 모습들, 당연히 이 지지 구간들은 지켜줄 필요가 있겠죠. 여기 이 지지 구간들은 지켜줘야 됩니다. 수급들이 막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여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잠깐 좀 수급이 좀 이탈했다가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조정 흐름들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약간 이때 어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어, 기, 국내에서 긴급 사용 승인, 아, 긴급, 아, 국내에서 임상시험이 승인을 받았네.
우리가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국내 임상 시험을 기다렸던 건 아니죠. 임상 결과에 뭐 상관없이 에프디에이나 유럽에서 승인을 해준다. 어, 식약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에프디에이랑 유럽에서 의약청에서 승인을 해줬는데 국내 식약처에서 승인을 안 해준다? 그건 조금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보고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말고, 어, 재료가 딱히 뭐 적용이 되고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텔콘 알에프제약 오랜만에 한번 볼게요. 텔콘 알에프제약은 안 본 지 꽤 됐는데 뭐 최근에 좀 반등 나온 움직임들을 보여주다가, 어, 같이 좀 유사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해서 승인을 받는다라고 하면 일단은, 어, 케이피엠테크랑 똑같은 모멘텀이기 때문에 주가에 영향을 좀 주는 그런 것들이, 어, 투자 심리 자체가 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케이피엠테크를 선택했거나 아니면 텔콘 알에프제약을 선택을 했거나 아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 텔콘 알에프제약을 선택을 하신 분들, 보유 중이신 분들도 케이피엠테크 이거 브리핑 아마 보실 것 같아요. 모멘텀이 똑같기 때문에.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장기 이평선에 좀 밀집이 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긴급 사용 승인이 빨리 나와줘야 돼요. 어, 나와줘야 되는데, 어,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어, 단타로 치고 빠지고 하는 매물들이 좀 있는 상황들인데, 어, 차익 실현 매물들도 좀 나왔습니다. 반등 나왔으니까, 어, 조금 이제 걱정, 걱정은 좀 이제 줄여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요. 어, 오늘 좀 짧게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케이피엠테크, 어, 좀 더 지켜볼 여지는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일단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어, 한번 좀 더 기대감을 가지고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 그렇다고 빠지고 있는 움직임들 지켜줘야 될 자리들은 지켜, 지켜주고 있으니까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든 떨어지는 브리핑을 계속 드리죠. 어, 종목을 추천을 해드린다기보다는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투자에 그냥 단순히 참고만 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오셔서 여기 라이브로 깜빡깜빡거리는데 밑에 보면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종목들 무료로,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홉 시가 되면, 어, 종목들 추천을 드리는데 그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어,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아홉 시가 되면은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데, 어, 자한 코스메틱 현재가 오천오백팔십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오천칠백사십 원, 손절가 오천삼백오십 원, 예스이십사 현재가 만 사천삼백 원, 일 차 목표가 만 사천칠백 원, 손절가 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일성건설 현재가 사천사백 원, 일 차 목표가 사천삼백삼십 원, 사천오백삼십 원, 손절가 사천이백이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한 코스메틱 일 차 목표가 달성, 추가 급등 중이다. 차트와 호가를 통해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어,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성건설 일 차 목표가 설치 후, 어, 추가적으로 급등하고 있다. 똑같이 브리핑을 드리고, 예스이십사, 어, 최고가 만 사천구백 원으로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도, 어, 댓글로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에서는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고요. 어, 장이 종료가 되면, 어, 추천한 한 종목들 어떻게 움직임들을 보여줬는지 이제 추천 가격에서 최고가까지, 어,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장중 상한가 터치하면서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인설건설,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구 퍼센트 수익 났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면서 댓글로, 그리고 이게 종목들 추천을 드린 내역들을 이렇게 표로, 어, 한눈에 정리를 다 할 수 있으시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모든 종목들이 전부 다 수익이 날 수는 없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인 만큼 급등이랑, 어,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 참고로 하셔가지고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오시면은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어, 게시판을 통해서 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테마주 검색기, 어, 이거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떤 테마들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테마주 검색기 에이피 테마 하나면 충분하겠죠. 여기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 둘 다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브이아이피 매매 결산 오시면, 어, 브이아이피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 수익률을, 어, 전부 다 이제 종목들과 함께, 어, 마이너스 나는 것도 좀 더 솔직하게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보시는 거기 때문에 솔직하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 여기도 보시면서, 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연락 주시면, 어, 친절하게 상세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